릉가스입니다. 란입니다. 저번에 제가 얘기해드렸던 무기 저장하는 게 여기는 알씨가 사라진다고 하는데요. 근데 알씨가 사라지면은 나는 어떻게 무기들을 바꾸면서도 알씨가 유지되는지, 어, 로벅스 때문에 그런 건지 제가 한번 돈을 주고 사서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지고 있는 무기 넣어주고요. 지금 저는 무기가 이제 없는 상태. 그 다음으로 이제 무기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돈이 육천만 원밖에 없어가지고 좋은 건 사지 못하지만, 자, 이거 스콜피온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씨가 지금 오백구십만, N으로 사면은, 아, N으로 사면 초기화가 되네. 그리고 여기를 넣어주면은 씨씨지 같은 경우에는 알씨가 많이 필요하진 않기 때문에 나쁘진 않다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넣어주고요. 일 분을 기다렸다가 다른 걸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돈이 없기 때문에 로벅스로 좀 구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긴쿠이, 긴쿠이를 구매해버렸고, 그리고 첫 번째 내가 알씨가 있었을 때 슬롯 원에다 넣어놨잖아요. 이거를 교체하면은 아, 알씨는 돌아오지가 않아요. 그러면 엔화로 쓰시는 여러분들에게는 돈을 많이 많이 모아놓은 상태에서 세 가지 무기를 전부 다 구입하고 나서, 그리고 또 알씨 파밍을 해야 되는 또 단점이 있긴 하지만 요즘에는 알씨 같은 거를 모으기가 훨씬 쉬워졌죠. 그러면은 긴쿠이로 바꿔다가 알씨 좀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토야 어딨냐, 에토야. 알씨 덩어리 에토. 흠, 여기 서버에는 에토가 지금 안 나왔는데 이 친구들 그냥 잡도록 하겠습니다. 긴쿠이 사용 방법, 이 스킬로 붙어 다까이 R스킬. 오, 저걸 피한다고? 다시 이 스킬로 붙었다가 R스킬. 오케이, F스킬. 오, 뭐야. 다시 E 스킬, R스킬. E하고 R스킬만 써줘도 사실 굉장히 강력하거든? 근데 이거는 못 이기겠다. <laughs> 어, 너희 둘끼리 싸워라. 난 알씨나 모으러 가겠다. 첫 번째로 하이 랭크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톡! 어딜 도망가야! 먹어버리면, 아, 팔백 알씨. 어, human, human. Human들은 오십 알씨. 씨씨들은 구울보다 조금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 어, 역시 그러네. 그러면은 얘들 같은 걸 잡는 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여기 있는 니치키 디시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 스킬, R 스킬, F 스킬, 그리고 C 스킬 바로 떨어가버리고, 오케이, 다시 E 스킬, R 스킬. 평타, 평타. 아, 평타로 잡는 게 빠르겠다. 어, 평타, 평타. 자, 오, 아니, 오, 오, 오만 알씨? 어? 어, 뭐야, 오만 알씨나 준다고요? 와, 그러면은 알씨 모으는 게 어렵지가 않은데 이제? 자, 에토는 얼마나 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에토가 안 나오네? 우리 킹토는 십 분마다 한 번씩 나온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십 분이 지나니까 여러분들 아몬이 나왔는데 칠백오십 렙. 이것도 평타로 잡아보자. 지금 오만 알씨거든요? 오! 아몬은 스킬까지 쓰네. 안되겠다. 어, 좀 나도 스킬 써야겠다. 잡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긴 합니다. 자, 만렙인데도. 자, 떨궈버리고 R스킬, F스킬. 아마도 이것보다는 이 스콜피온으로 잡는 게 훨씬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 죽으면은 스콜피온으로 바꿔올게요. 자, R스킬 따다다다, F스킬, 그리고 다시 R스킬 따다다다. R스킬이 엄청 세. E 스킬을 피해주고요. R스킬 따다닥, E 스킬 <laughs> 엄청 세지? 타다다다. 그러면은 이거는 십이만 알씨 정도 주네요. 잡으니까 먹으면은, 아, 먹으면 안 주네. 이 잡는 거 자체로만 알씨를 받습니다. 저기도 뭐 떴다 떴다 떴다. 니시오. 자, 가자. 내 알씨가 되어라. 가야지고요. 타다다다 딱 가지고요. 타다다다. 오만 알씨 컷 컷 컷. 벌써 이십이만 알씨. 자, 에토 나왔거든요. 이십이만 알씨 상태에서 에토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에토는 때리면 때릴수록 나온다고 들었거든. 어, 아니네 아니네. 자, 에토 뭐 잡아도록 하겠습니다. 에토야 뭐 껌이지 이제. 스킬 들어가지고요. R스킬 따다다다, F스킬. 자, R스킬, E스킬. 몇 번 죽으면서 해야겠다.
어, 몇 번 정도는 좀 죽으면서 해야겠어요. 역시나 강력하군. 하지만은 나는 목숨이 무한이라고. 간다이. R 스킬 따다다닥 F E 스킬 따다다닥 F R. 오케이 E. <laughs> 어, 엄청 좋아 스콜피오. 오, 이거 패치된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근데 원래 이 정도로 쿨 타임이 빨랐다고? 자, 이거 대시기만큼 빨라졌어요 이 스킬이. 좋았어, 가자. 한 번 더 R 스킬, E 스킬, F R 따다다다 다시 F R. 오, 컷. 잠깐만요. 이십만, 이십오만 알씨 받은 것 같은데요 저? 이십오만 알씨? 그러면 또 애 또 잡았으니까 이런 데서 나오는 보스들을 또 만나면은 거의 사십만에서 오십만 알씨를 그냥 모으는 거 아니야. 자, 정확하게 십삼 분 지났습니다. 지금 십삼 분 만에 오십만 알씨를 먹었는데요. 여기 있는 거 이 친구 니시오 또 나왔네. 또 잡으면은 이제 뭐 오십만 알씨 정도 먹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십오 분 만에 오십만 알씨면은 여러분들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퍼주는 거예요. 옛날에 오토를 하루 정도 돌려놓으면은 이백만 알씨 정도가 모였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거 십오 분 만에 오십만 알씨를 먹으니까 알씨에 대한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복귀하시는 분들은. 그러면은 이 스콜피온으로 화끈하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룰루룰룰룰룰루. 없나? 사냥꾼? 어, 여기 있다. 자, 저 R 스킬만 알려줄게요. 어, 뭐야. 오, 엄청 길어 사거리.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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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오, 조심해. 사거리가 엄청 깁니다. R 스킬로 계속 안돼. <laughs> 아니, 나 왜 이 스킬로 이렇게 죽으러 가는 거야. 아이, 안되겠다. 스콜피온을 한 번 더 도전하고 난 다음에 긴쿠이로 박살내도록 하죠. 너 기다려, 너 기다려. 어디 있어? 저기 있다. 일로와. 자, 일로와. 오케이. 야, 야, 어, 뭐야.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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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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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이거 못 이기는데? 어, 도망가. 어, F. 아, 너 죽었어. 긴쿠이 장착. 어딨어? 오른쪽? 어, 오른쪽에 있구만. F 스킬 날려버리고요. 먼저. 오, 딱 이제 반응하네. 아, 너 내 상대 너희들이 아니라고. 너 타키라고. 뭐지? 둘이 팀인가? 뭐 서로는 공격 안 하는데요? 좋습니다. 다 들어와. 다시 다가 E 스킬로 조심해주고요. R 스킬, 그 다음 F 스킬. 아, F 스킬 안 나갔어. E 스킬, R 스킬. 오케이, 빼빼빼빼빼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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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 둘이 팀 맞아. 둘이 팀 맞아. 여러분들 둘이 팀이에요. 안 끌리는 것 봐. 그러면은 이 대 일로 싸우는 수밖에 없고. 들어가서 R 스킬, 그리고 F 스킬 던져주고요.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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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E 스킬, 어, E 스킬, R 스킬, R 스킬. 안 돼! <laughs> 한 번 걸리기만 하면 그냥 이길 수가 없는데? 한 번 더 도전. 좋았어. 이 대 일. 어, 이 대 일이라는 거 알고 있어야 돼. 가야지고 R 스킬. 오케이. F 스킬, C 스킬. <laughs> 아니, 아니, 이걸, 이걸 어떻게 이겨, 여러분들. 내가 공격하는 순간에 저 친구도 달려와서 어, 공격을 하는, 주고받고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서로 팀워크가 어마어마하게 잘 맞습니다. 안 돼. <laughs> 그리고 이거 보세요. 예? 이길 수 있는 거냐고. 들어갔어. R 스킬, F 스킬, C 스킬. 오케이, E 스킬 한 번 더. 아, 야, 너희 둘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마음껏 죽이라고. 나도 친구 불러올 줄 안다고. 어, 어, 안 돼. <laughs> 아니, 언제 와? 내 친구 언제 와? 빨리! 왔다, 왔다. 일단, 일로, 일로, 일로. 유킬! 여기로 와, 여기. 어, 자, 저룬이 왔고요. 저룬이하고 데쿠 왔습니다. 안테이큰으로 와, 빨리! 앨리스, 앨리스. 저룬이. 어, 방금 데쿠가 들어온 것처럼 보였는데 안 보이는데? 저기 보이지? 저 두 명. 오, 미러전이네, 거기다. 죽이는 거다. 한국인 명예를 걸고. Go! 가자! 야, 한 명만 잡아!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 아, 나 죽었어! 어디? 안 돼!
아니 저 듀오 뭐야, 강력하잖아. 친구 더 없냐? 어? 친구 더 없어? 우리 한 명 더 필요할 것 같아. <laughs> 어, 쟤들 팀워크 너무 좋아. 다시 go! 질 수 없다. 야, 오케이. F 스킬 받았어. 저거 들어갔어. R 스킬, E 스킬, C 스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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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잡았다, 잡았다. 와, 야이, 나 탁구 당했어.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아니 죽었어? 어, 빨리 가. 가야지고. R 스킬, 오케이. E 스킬, R 스킬. 아니, 아, 기다려봐. 딱 기다려. 나 이거 바꿔야겠어. 좋았어. 너희 다 죽었어. <laughs> 너희들 죽었어. 어? 일로와. 내가 죽었네. 모두 안테이큰으로 바로 앨리스 한다. 앨리스 저 두 명 죽이는 거다. 어, 세 명 같은데? 헤이, 쟤들 세 명이었네. 어, 두 명인 줄 알았어 지금까지. 가자. Go go. 잡아 잡아 잡아. 아, 야, 먹어. 아이, 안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는다고. 나 죽어. 아, 먹어 빨리. 제발. 할 수 있어. 우리 팀 전멸했어? 어, 전멸한 것 같은데요? 타키자와로 바꿔왔습니다. 가야지고 F 스킬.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내가 찍혀졌어? 내가 먼저 찍었는데. 모두 지금 보고 있는 사람 있어봐 다 참여해. 가야지고 R 스킬, F 스킬 찍어버리고. 오케이. E 스킬, E 스킬, E 스킬, R 스킬. 그 다음 들어가서 F 스킬. 자, 저 타키자와 좋았어. 한번 꺼냈다. 자, 이 친구 잡아. 어, F 스킬 들어가고요. 오케이. C 스킬, R 스킬. 오, 뭐죠? 같이 더블 샷 났는데 제가 찍혔습니다. 오히려 이제 조금 그래도 살짝 우리가 좀 미는 그런 느낌은 나긴 납니다. 가야지고 E 스킬, R 스킬, F 스킬 피해주고 이어이 R 스킬. 오, 라이칸 등장. 와, <laughs> 여기서 난리 났어 <laughs> 여러분들. 어? 나 지금 말렙들끼리 싸우고 있다고. 질 수 없지. 이야. 자자, 한국팀 재정비하자. 안테이큰, 안테이큰. 모두 앨리스 다시 확인해봐. 자, 이번에 집중해서 이기자. 뭐해 너희들은 못 보고 있어. 준비, 준비해, 준비. 자, 갑시다. Go! 아니, 어, 아, R 스킬. 오케이. C 스킬 피해주고 F 스킬로 이. 거기다 다시 한번 찍어버리고 이. F 스킬 한번 더 이. 어, 더 받았습니다. 방어, 방어, 방어. 우와, 아니 저 친구들 딱 스턴 먹은 순간에 잘 공격하는데요? 한 번 더 이. 어, C 스킬, E 스킬, R 스킬. 한 번 올라갔다가 한 명 컷했어. 들어가서 한 번 더 공격. 오, 나 두 명 컷했어. 다시 간다. 질 수 없다. 어, 눈이 안 보여요. E 스킬, R 스킬. 어, 어, 나 죽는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어, 뭐지? 우리 애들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전세가 역전된다? 지금 어, 팀원들 사리 구별이 안 돼. <laughs> 어, 누가 팀이고 적팀인지 모르겠어 지금. 초보들은 이 서버에 들어오면 안 된다. 죽음뿐이야. 오케이, F 스킬. 어, 와, 자, 핑계대준 것 보소. R 스킬로 접근해주고요. E 스킬 한 번 더. 그리고 F 스킬. 타키자와 초록색으로 바꾸러 왔네. 하지만 어쩔 수 없다. 우리 팀이 너무 강력해져버린걸. E 스킬. 오, R 스킬, C 스킬. 오케이, 나이스. 전세 역전되는 분위기. 이제 바뀌었습니다, 자리가. 오, 적들을 이제 몰아내고 있어요. 나이스. F 스킬 하면 이제 죽거든? 나이스! 가! 저 타키자와 잡으면 된다. 잡아, 잡아, 잡아! 찍었어! 날렸어! F 스킬! 날려버리기 장가지. 마지막으로 컷! 오케이. Good, good! 다시 안테이큰 가자. 좋았어. 어, 좋은 승부였다. 저기 있는 친구들 지금 다 묵사발 났습니다. 음, 근데 사실 어, 수적으로는 우리가 좀 많이 유리하긴 했거든? 어, 다음에도 괴롭히는 외국인이 있으면 우리를 언제든지 찾아달라고. 그럼 빠이빠이.